베르나트 come on! 챔스밖에 누를 게 없으니까 아주 빡집중하고 나올 줄 알았는데. 라이스, 마샬, 피르미누. 아, 전 피르미누 이번에 난이도, 나, 난이도가 내려갔더만. 이제 한 골만 넣으면 되더라고요, 이제. 한 골만 넣어도 돼서 이거 뭐, 이건 너무나 쉬워졌어, 갑자기. 지단, 지단 형. 아이, 야, 지단 줘야 했는데! 아이, 지단 줬는데, 클럽. 아까도 혼자, 혼자 해봤을 때는 하, 그냥 너무 쉽던데? 꼭 방송만 하면 나면 이렇게 바보가 되냐? 됐다. 이건 넣겠다. 야, 이 뭐야! 뭐야, 이거. 야! 어, 잠깐만, 씨. 좋아, 걷어! 끝! 끝! 야, 빨리 끝내! 그렇지! 왔다. 빠바바바바바. 드디어 베르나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자, 여러분들, 크몽을 외칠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 같이 크몽을 외칩시다, 여러분. 자, 갑니다. 베르나트 come on! 아, 베이베스 come on! 아, 예! 어, 좋았어. 스탯 보면은, 가속이 백이고, 질속이 구십이, 그 다음에 크로스가 백육이에요, 백육. 팔십팔인데, 오버롤이. 오버롤이 팔십팔인데 백육이야. 그러면 더 올라오겠지, 높아질수록. 어마어마해요, 진짜. 인첩 백십이다가 균형이 구십팔이니까 역시 그 체감이 좋을 수밖에 없고, 인벨 좋으니까. 태클 백십삼이야. 스탠딩 태클 팔십팔인데 사기네, 완전히. 근데 이제 특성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사기야, 사기. 얘는 사기인데, 이 정도면 거의. 그 충전맨님께서 만든 티어표에 따르면 랭킹 삼 위입니다, 여러분. 넘버 쓰리에요. 누가 넘버 쓰리래? 넘버 쓰리입니다. 베르나트 넘버 쓰리. 저기 얼토티 로버트슨이 맨 위에 있죠? 그 밑에 밑에가 베르나트입니다. 토티 조르디 알바보다 높아요. 이 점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뺏어, 뺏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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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좋은 것 같았어. 이야, 잘 뺐네.
어우, 잘 뺀다, 진짜. 잘 뺐잖아요, 지금. 오. 이번에 그러면은 크로스 한번 볼까? 크로스 한번? 크로스, 크로스. 아까 크로스가 백이 넘던데? 오, 크로스 괜찮네. 지금 베르나트의 체감을 지금 보고 있는데 헤딩은 엉망이었지만 크로스는 괜찮다. 이렇게 하고 제친 다음에 어, 크로스 좋아. 제치고 크로스를 올리면은 궤적이 궤적이 이러잖아. 궤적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크로스 능력치가 안 좋으면은 그냥 막 크로스 올라가는 친구가 있고, 이 친구처럼 크로스 궤적이 부드럽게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오는 친구가 있어요. 얘야, 얘. 얘는 진짜다. 와, 꺾이는 거 봐. 와, 크로스 꺾이는 거 봐. 와, 씨. 예술이야, 크로스. 와. 백십오만 원이네요. 백십오만 원대. 백십오만 원대. 왜 비싸겠어요? 팔십팔인데도 이 정도 가격 하는 이유가 성능이 좋으니까. 네, 점점 싸질 거예요. 음. 오늘 풀려가지고 좀 비싼 가격이 있는데 점점 가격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제가 예상하기로는 백만 원 밑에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백만 원 밑에까지 곧 떨어집니다. 여러분도 꼭 놓치지 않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어, 좋다.